자, 이번엔 육십사 번째 congregate 해보겠습니다. 자, congregate는 어, 이렇게 앞에 con, 그 다음 어, gre, 아, 그 다음 게, 가죠, 게, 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con은 두 가지로 보통 어, 영어에 쓰이는데요. 자, 뭐 뜻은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왜 비슷하냐면은 첫 번째, 어, con 이랄 때는 Korean, 아, 그래 한국인이다. 뭐 조선, 그때는 한국이 없었으니까 아마 조선인이다. 이럴 때 이제 con 이렇게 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요걸 이제 con, 이렇게는 아, 연합하다, 합치다 이런 겁니다. 예전에 그 조선이라는 나라가 우리가 알고 있는 작은 그런 나라가 아닌 아, 어떤 연합체, 뭐 큰 나라가 아니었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뭐 음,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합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합친 이렇게 뒤에 니은이 들어가서 con 이렇게 들어가서 어, con 이런 얘기죠. 자, 그다음 두 번째 지알이 있습니다. 근데 가래, 그래 이러죠. 어, 뭐 여기서 지알이가 들어가는 것은 대부분 다가 뭐 조금 아닌 것도 있는데 그게 이제 두 가지로 어, 구분이 되는데 첫 번째는 이걸 가래, 그러니까 가래, 가리다, 이런 뭐 눈앞에 가리는 거 이런 것처럼 가리다는 것이 있고요. 어, 가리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어, 영어에 보면은 뭐 gray 이럴 때 그래 일어나잖아요. 그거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게 조금 그림자처럼 이게, 그, 이게 가리는 것이니까 이 gray 회색. 어 그리고 또 우리가 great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뭐 그 크다 이런 건가요? 크다 이런 건데 앞에 이렇게 크면은 이렇게 가리잖아요. 가리니까 앞에 가래, 그래 가렸다, 가렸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아, 그 다음 또 우리가 가래 들어가는 것이 아, green 이랬습니다. Green. 아, green은 뭐 색깔이 이제 초록색인데 어, 요것도 이제 우리가 초록이 막 우거지면 숲이 막 이렇게 시야를 가린다든지 가리니까 산을 가린다든지 뭐 이러니까 이거 가린다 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뜻은 아, <clears throat> 이게 그리다, 그려, 그래. 우리 이제 뭐 그리는 것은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것도 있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뭔가를 생각하고 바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도 그리는 것. 그리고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그 다음 어, 어, 그래, 그리다라는 데서는 우리가 보면 예를 들어 어, 프로그램 이렇게 있잖아요. 프로그램 이럴 때 나가는데 거기 보면은 그때는 이제 뭐 그램이니까 그리다는 거죠. 그땐 그리는 것. 자, 그 다음 어, 여기 어, 가가 있습니다. 가는 자, 지에이, 지에이는 가, 가다는 데서 가죠. 그 다음에 뭐 또 자로도 또 합니다. 그죠? 그런데 그 일단은 가 있고요. 그 뒤에 태 있습니다. 뒤에 te 있는 것은 아, 다 어떤 상태를 나타냅니다. 어, 어떤 상태다, 어떤 상황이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한번 그 요런 뜻을 가지고 한번 아, congregate가 한번 어떤 뜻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로 아, 조선인을 가려, 뭐 가린다는 것은 눈을 막 가린다는 거잖아요. 가려 가는 상태. 어, 조선인을 가려가는 상태다. 이런 얘기는 뭐냐면은 이 조선 사람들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소수가 지배하고 관리를 파견해서 이렇게 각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의 눈을 자꾸 가리는 거죠. 저끼리 모여서 뭐 분당을 짓고 어, 또 권력을 또 만들어 저끼리 뭐 회의해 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어, 어떻게 뭐 구성을 해서 뭐 의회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해서 어, 조선에서 파견된 그런 왕이나 관리들을 어, 자꾸 눈을 가리고 저끼, 자기네들끼리 뭘 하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그, 그 내용 자체는 congregate는 어, 똑같죠. 이렇게 모임을 하다, 회합을 하다, 뭐 이런 뜻이죠. 자, 두 번째로 어, 또 이렇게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조선인을 그려가는 상태다. 아, 우리가 이제 저기 외국 사람들이 아, 한국 아니 옛날 조선이죠. 조선이 아주 문화적으로 굉장히 높으니까 아, 자꾸 조선을 닮아가려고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논의하고 어, 뭐 이러는 상태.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어, 예전에 뭐 화백 제도라든지 이런 것처럼 이렇게 모여서 어, 이렇게 의사 결정을 하고 이런 것이 있으니까 그런 것을 해나가는 상태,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또 어, 보면은 또 뭐냐면은 우리가 조선 사람들이 선비들이나 관리들이 아, 어떤 목적에 의해서 플랜을 짜놓은 거죠. 사람들을 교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딱 그려놓은 거죠. 그림을 그려놓은 대로 이제 가는 상태가 바로 국회라든지 이렇게 모이는 상태, 어, 의회라든지 이런 모이는 그런 걸 또 어, 의미할 수도 있고, 또 그 다음 또 조선이라는 말을 빼버리고 그냥 합치다, 모이다 이런 거는 에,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가는, 어, 가려가는 상태. 그러니까 합쳐서 가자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이러니까 뭐가 많이 눈앞에 시야가 가려지죠. 뭐 그런 것 아니면은 합쳐 가는 그런 상태. 아, 그러면 합쳐서 기획해 나오고 계획해서 나오고 이런 그려가는 그런 상태, 이런 걸 얘기하는데, 그 뜻은 아, congregate는 이 모집하는 거죠. 이게 영어로는 모이다, 아, 집합하다, 뭐 이런 뜻이죠. congregate가. 그리고 우리가 아, 저기 congregate는 주로 그 어떤 쓸 때 그냥 회합보다는 어떤 종교적인 어떤 뭐 회합이라든지 이럴 때 또 어 주로 이제 congregate를 씁니다. 쓰고 또 그 다음 그 뭐 우리가 의회라든지 이런 거를 어 Congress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고려인을 가렸다, 고려인을 그렸다, 가렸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아, 여하튼 뭐 그런 어떤 역사적인 어떤 정치적인 그런 어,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아, 이번에는 congregate 해봤습니다.